일본 올림픽 릴레이 성화 봉송을 당장 멈추라는 미국의 교수. 미국 방송사 NBC는 26일 일본의 올림픽 릴레이 성화를 꺼야 한다 라는 제목의 칼럼을 게재했습니다. 칼럼 작성자 보이코후 교수는 코로나가 팬데믹 상황인 와중에 성화 릴레이는 올림픽의 가식을 위해 공중보건을 희생하는 위험을 무릅쓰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인 전체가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상태이고 성화 릴레이 시작점이 동일본 대지진으로 원전 폭발 사고가 있었던 후쿠시마를 택한 것은 위선과 해악, 바보 같음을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올림픽을 향해 돌진하는 일본이 가진 문제점들의 축소판이기도 하다 라고도 지적했습니다. 일본 정치인들은 도쿄올림픽을 유치하면서 엄청난 자본을 투입했습니다. 지금까지 투입한 금액이 260억 달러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일본 최대 포털 사이트 야후재팬에 게재된 도쿄올림픽 개최에 대해 묻는 설문조사에선 약 70만 명이 투표 중이며 이 중 53만 표가 중지, 8만 3천 표가 재연기해야 한다는 부정적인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작년과 같은 일을 몇 번이고 되풀이하는 자민당. 작년과 같은 일을 여러 번 당하고도 기억하지 못하는 유권자. MBC가 그렇다면 올림픽 사라질 가능성이 높네. 미국에서의 방영권을 가지고 있으며 올림픽에 가장 돈을 많이 내는 곳이기도 하니깐 상관없지만 강행이다. 그리고 외국 선수를 감염시켜서 전 세계로부터 비난받자. 감염을 확대시키는 건 중국인이라도 알잖아. 내각들은 머리가 바보야. 전례 없는 일본의 메달러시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좀 큰 국내 운동회로 전락. 아베는 우한 봉쇄 하루 만에 대환영. 스가는 올림픽으로 전세계 변이종 대환영. 고이즈미는 일본인의 반으로 만들어버리자. 이것이 자민당 암울하다. MBC가 올림픽 최대 스폰서 아니었나? 저렇게 말할 정도면 올림픽은 끝난 거지. 외국도 걱정해주는데 정작 일본 정부는 돈에 눈이 멀었어. 불이 꺼졌는데 다시 켜졌어. 불길한 성화 봉송이야. 감염 유행 국가에서 백신 접종 없이 들어와도 일본 정부는 대환영. 올림픽 후에 일본인들은 파닥파닥 지옥이 될 거야. 틀림없이 일본 민족을 멸망시킨 올림픽으로 역사에 남을 듯. 코카콜라가 바이러스를 흩뿌리고 있어. 일본인을 죽이는 퍼레이드를 하고 있어. 맞아, 올림픽 개최까지 국민 대부분이 백신 접종을 마쳐야 했는데 총리는 백신 확보에도 세계에 졌고 필요한 지시도 내리지 않은 느낌이야. 다른 나라에서처럼 좀 더 리더십을 발휘해서 해주었으면 좋겠다. MBC는 미디어의 거울입니다. 돈벌이보다 선수와 시민의 건강이 중요합니다.
IOC나 일본 정부는 인간의 가죽을 쓴 짐승이자 악마입니다. 차라리 해외 관중과 선수들 모두를 금지하고 일본 단독 올림픽 하면 어떨까? 실행하기는 힘들겠지만 일본에서만 진행한다면 그렇게까지 바이러스는 무섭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일본 때리기 기사로도 보이지만 거의 100% 맞는 말이라고 생각한다. 국내외에서 COVID가 아직 수습되지 않고 변이주도 나와 대회 출전 선수의 예선이나 연습조차도 제대로 못하고 있어. 하지만 이관집착인지 JOC나 IOC에서 여전히 개최를 고집하며 관객이 없다고 말하고 있다. 어떻게 해서든 MBC가 설득을 해주었으면 한다. 도쿄올림픽에서 일본의 전횡함을 세계에 보여주겠네. 책임 회피라는 소리로 들리는군. 결국 일본이 앞당. 감염자, 사망자는 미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낮다. 그쪽에서 그런 말할 처지가 아니야. 난 강행했으면 좋겠어. 세계가 존경하는 일본인의 비참한 현실을 세계에 과시하는 좋은 기회잖아. 미디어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거야? 일본 전체를 불안에 빠뜨리는 보도밖에 하지 않는다는 사실에 깜짝 놀랬다. 일본 언론이 이렇게 말썽이던가? 혹시 한국계 사람인가? 아님, 한국방송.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